성도님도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 아침부터 저녁까지 삶의 자리에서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쩌면 몸도 마음도 지쳐있을 이 시간 은혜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인사 안 하신 분들은 서로를 포기하신 건 아니시죠? 성도님들, 우리는 이제 말라기의 마지막 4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 그 마지막 장, 이제 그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동안 말라기를 따라오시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불순종이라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그분의 자녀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에 이른바 단절이라는 관계의 균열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은 이제 백성들만이 아닌 그들을 선하고 거룩한 길로 인도해야 할 그 책임이 있는 제사장들이 타락하고 또한 그로 인해 백성들의 가정이 연쇄적으로 깨어지는 마치 도미노적인 악순환으로 이스라엘 전역에 한마디로 모든 예배가, 모든 대상으로부터의 예배가 무너져 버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심지어 하나님을 섬겨봤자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는 냉소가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전역에 심각하게 퍼져 있습니다. 작금의 이스라엘의 이 모든 무너짐의 원인이 그들의 죄악, 그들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시고 백성 삼으신 이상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편에서 단 1도 소망이 없는데 주님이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사건입니다. 다시 말해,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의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말라기 4장의 본문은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결국 나에게로 돌아오게끔 하겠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가족들을 떠올려 볼 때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생각보다 적지 않은 오늘의 사람들이 너무나도 가까워야 할 이 혈육인 가족들과 왕래조차 하지 않고 남과 다름없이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마지못해 그리고 불가피하게 같은 공간에서, 같은 거주 공간에서 생활은 하지만 마치 같이 사는 타인처럼 서로가 서로를 인식하고 있는 경우 또한 적지 않습니다. 성도님도 어쩌면 신앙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주일이라는 시간에 예배당이라는 건물 안에 우리는 여전히 예배 자리에 앉아 있지만 마음은 마치 육체 이탈한 것처럼, 제가 어릴 적 자주 사용했던 순간이동을 한 것처럼 마냥 다른 곳에 가버린 지 오래입니다. 입술은 뻥끗하는데 아무런 의미 없는 일종의 마치 댄스 가수들의 립싱크와 같은 그와 같은 과정이 무한 반복될 뿐이고, 그들의 마음속은 실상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냉소로 가득합니다. 더 나아가 주일 예배 가운데 설교를 들으면서도 이렇게 자조 섞인 불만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벌써 내 삶이 바뀌고도 남았겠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내 삶이 이 모양 이 꼴이겠어? 성도님들, 말라기서는 바로 이와 같은 상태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제 오늘 마지막 말라기 4장은 어떻게 끝이 나고 있습니까? 어떻게 결론 짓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말라기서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그들에게 더 이상 벌도 정죄도 아니었습니다. 예상외로 하나님은 이제 너희를 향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먼저는 그들에게, 그리고 오늘 어쩌면 피곤에 쩔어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이 말라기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꺼내 보이십니다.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하는, 거기에 더해 결코 그칠 줄 모르는, 마치 불순종의 질주를 하고 있는 그와 같은 반복된 패턴에도 포기할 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으로 다시 우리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말라기 4장 1절인데요. 잘못된 것 같습니다. 말라기 4장 1절을 한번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같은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멘. 하나님은 말라기 마지막에 여호와의 날을 언급하십니다. 다시 꺼내시는 거죠. 여호와의 날은 말라기에서 거듭 반복되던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여호와의 날이 더 분명하게 초점이 맞춰집니다. 용광로처럼 타는 날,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가 그날의 초개처럼 사라져 버릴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제 뿌리도 가지도 남겨지지 않는다는 말은 단순히 벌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그들의 악의 근원을, 그 근원의 싹을 잘라버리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결코 놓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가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거나 혹은 푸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면 저 악한 내 주변에 어떤 사람 좀 혼내주세요. 이것은 우리의 분노를 정당화시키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이 말은 먼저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지지 않았다는 일종의 선언입니다. 말라기 2장 17절에서 백성들이 뭐라고 하나님께 따져 물었습니까? 공의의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처럼 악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도 저렇게 잘만 사는데 우리에게 정직을 행하라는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그와 같은 질문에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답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나는 너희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나는 악을 방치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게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면 약자는 영원히 악인들로부터 고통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마지막에 그들을 정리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런데 성도님들, 하나님은 2절에서 마치 방향을 바꾸시는 것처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을 불로만 묘사하지 않으십니다. 뭔가를 다 태워버리고 끝장낼 것 같은 불로만 묘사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경외하는 자들에게 어찌 보면 그날은 해입니다. 용광로 같은 날이 분명 누군가에게, 멸망당할 누군가에게는 심판이 자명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치료이자 회복입니다. 같은 날인데 결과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당하게 될 결과 혹은 처지가 상반될 정도로 전혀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방금 읽은 2절에 치료하는 광선이 얼마나 따뜻합니까? 말라기서 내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논쟁하셨고 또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불태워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불은 너희를 살리고 치유하는 해와 같은 것이고 치유의 광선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자꾸 오해합니다. 하나님을 혼내고 우리를 벌 주려고만 하는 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응당 맞는 말입니다.
결코 하나님은 우리의 죄나 누구의 죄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일에는 다 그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이 심판의 목적은 결코 그들의 백성에게 있어 파괴가 아니라 오히려 회복의 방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정리는 단순히 복수를 위한 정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정리입니다. 말라기 4장 2절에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껏 꽤나 오랫동안 뭔가로 어떤 대상으로부터 갇혀 있었던 것이 풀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랫동안 눌려있던 것, 기죽여 있던 것, 숨죽이며 살았던 존재가 어느 순간 자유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건과 계기로 그 순간으로부터 주저앉았던 사람이 다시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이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결국 그의 백성을 다시금 어떤 일로부터, 어떤 묶임으로부터 다시 살아 숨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말라기서의 말씀을 전하면서 몇 차례 제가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이 경외는 하나님이 무서워 그분 앞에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경외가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기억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결코 나의 도구나 장난감처럼, 하나님을 나의 도구로 삼거나 장난감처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결코 하나님을 나의 잣대로 평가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나의 유익을 위한 어떤 도구로 거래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 것, 주일 예배가 되었든 수요 기도회가 되었든 오늘과 같은 금요 기도회 혹은 생명처럼 여기시는 새벽 기도회가 되었든 어떤 예배가 되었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를 내 만족의 수단으로 여기거나 그렇게 만들지 않는 것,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상징과도 같은 이 십일조를 내가 더 세상에서 잘되기 위한 일종의 베팅이나 투자 수단으로 삼지 않는 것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모습이요, 우리와 같은 예배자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내 형편이 좋든 나쁘든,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든 그렇지 못하든 여전히 하나님은 변함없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기도가 당장 응답되든 그렇지 못하든 하나님은 변함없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경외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너희는 내 종 모세의 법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마지막 장에서 하나님은 왜 갑자기 모세를 소환하실까요? 우리의 신앙이 끝간데 없이 흔들릴 때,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의 무너짐으로 결국 공동체가 무너져 버릴 때, 그로 인해 예배가 변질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한 개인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너희의 인생의 그 숱한 위기 가운데 하나하나 이겨내게 하셨던 그분이 누구이신지, 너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뭐라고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입니다. 신앙인이 가진 힘이 무엇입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우쭐거리며 하겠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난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떠벌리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나는 누구보다 하찮고 초라할지 모르나 그런 나를 하나님이 업어가시고 붙잡으시고 일으키셔서 오늘 하루 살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 진실된 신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것이 우리가 가진 신앙의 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잊어버리는 순간, 그 순간부터 우리는 너무나 가혹한 현실만 보게 됩니다. 그렇게 현실만 보게 되면 냉소적이게 되고 자꾸만 현실을 보게 되면 자꾸 포기하고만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너의 인생에 그동안에 너의 그 굴곡진 역사 가운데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법을 기억하라. 이 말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어떻게 살리고 회복시키시는지 그것을 기억하여 다시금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제 하나님은 5절과 6절에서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요. 먼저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계속해서 6절 말씀도 읽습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성도님, 이제 말라기의 결론이 도달합니다. 4절에서 모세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에는 엘리야를 보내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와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관계를 돌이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자녀에게로 흘러갑니다. 자녀의 마음이 또한 아버지에게로. 성도님들, 왜 이게 말라기의 결론으로 정리가 될까요? 말라기 전체에서 4장밖에 안 되는 말라기서의 전체에서 보여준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의 뿌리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예배의 의미는 사라져 버린 지 오래고, 그러는 순간 예배는 어느 순간 그들이 잘되기 위한 저주를 면피하기 위한 수단이 되었고, 그러는 사이 제사장은 백성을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가정이 깨어졌고, 그러는 순간 공동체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그러니 서로를 향해 헌신하지 못하니 결국 모든 것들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결국 남게 된 것은 그들의 입술에서 헛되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그 모든 것들이 헛되다는 냉소 뿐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하나님이 만드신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연약한 자들이 모여있는 가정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의 마지막 책, 그것도 이 말라기의 마지막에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시금 원점으로 제자리에 돌려놓겠다. 내가 그동안 끊어져 버린 이 모든 다리들을 다시 이어놓겠다. 무엇보다 너희와 나 사이에 깨어진 그 마음, 그것을 회복시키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마지막 말라기 마지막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상황, 어떤 제약된 현실 속에서도 결코 자녀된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때로는 과할 정도로 엄하게 꾸짖으시고 매를 들지언정 끝내 버릴 수 없는 우리를 향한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제 이 정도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끝장난 것처럼 보이는데 결코 끊을 수 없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날 인간들의 사랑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인들의 사랑처럼 결코 가볍지도 그 기간이 짧을 수도 없습니다.
성도님들, 그동안 말라기서를 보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백성들은 끊임없이 따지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이와 같이 무례하게 따지고 덤벼들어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당신의 사랑을 철회하거나 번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예배가 타락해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지키고 회복시키려 하셨습니다. 그들의 가정이 여러 제약으로 깨어지고 무너져도 하나님은 그들을 경건의 자손 삼아 다시금 그들의 가정을 세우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묻는 십일조가 어느새 수단으로 변질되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질이 무엇인지를 재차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처럼 한번 자녀 삼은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이 자리에 나온 흠투성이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마음, 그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오늘도 죄로 얼룩지고 깨어진 우리의 마음을 만지십니다. 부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성도와 성도 사이에 그 깨어지고 불화하는 마음, 그 마음을 돌이키고 고쳐야만 우리 교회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입장에선 고치셔야 하고 돌이킬 수 있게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6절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와서 이 땅을 저주로 칠까 하노라. 이것은 무서운 협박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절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절박함입니다. 이대로 가면 너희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면 너희 가정은 끝장이고 이대로 가면 공동체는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내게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모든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공교롭게도 이번 주 새벽기도가 마태복음이었고요. 다음 주 담임 목사님의 수요 예배 때 선포되는 복음도 마태복음입니다. 결코 짠 게 아닙니다. 성도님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지금 구약의 마지막 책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찌 하나가 우연이겠습니까? 말라기서가 끝나고 바로 신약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는 하나님의 침묵기가 400년이 흐릅니다. 구약과 신약이라는 짧은 책 하나 갖고 저도 성경책을 넘기면 바로 마태복음이 나오는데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은데요. 이 약속은 엘리야를 보내겠다는 그 약속이 신약에 와서 세례 요한에게서 성취되지요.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의 긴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강조하는 성육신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 먼 하늘에서 그냥 너희 힘들구나 팔짱을 끼고 그냥 지켜보시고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려고 애끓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이 마태복음의 골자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성도님들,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우리의 의지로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오늘 말라기 마지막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제 찬양과 기도를 할 텐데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제껏 세상을 즐기던, 세상을 향하던 제 마음을 돌이켜 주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마음을 제게 부어 주십시오. 그로 인해 우리 가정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지 오래된 내 딸을, 내 아들을 하나님께로 돌려주십시오. 육신의 어미인 아비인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머리가 굵고 그 아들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나를 우습게 여기기도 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식어버린 말씀의 열정과 죽어버린 우리의 예배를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냉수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돌이켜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성도님들, 말라기에서 말씀하는 용광로 같은 날이 우리에게는 더 이상 심판이 아니라 해처럼 우리를 치유하고 살리는 은혜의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우리의 굳은 마음을 녹이고 우리의 오랜 상처를 치유하고 깨어질 대로 깨어져 버린 우리와 어떤 자와의 관계를 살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다시금 회복시킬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 마음으로 다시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마음으로 가정을 붙드시고 그 마음으로 교회를 세우시는 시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는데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란 찬양으로 나아갑니다.